아, 제 원피스.
우리 원피스 똑같아.
우리 것도 산 거야?
어.
뭐 이렇게 한 보따리 들고 나 했다.
와, 여기 삼각대도 있네.
멀리 하는데
야, 자 매출 늘었겠다.
혹시 사주라는 거에 대해서 어디까지 알고 계세요? 해당하는 글자가 있는 거예요. 그냥 있냐라고 말씀을 하신다면
아, 뭐야!
미안해.
아니, 풍선이 터져.
드시나요?
미안해, 미안해. 그냥
네?
이쁘다.
사주에서 현대 이상원이니까 없는데 없는 이제 사주.
네, 죄송합니다. 네.
어째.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이거 버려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도 진짜 있어 보이네. 뿌듯해.
거기?
나도
안에 들어가 있는 건가?
안녕하세요. 전반에 기저귀를 출연했던. 나오세요.
까꿍.
와, 우리 해주했다. 아이고, 예뻐. 와, 너무 잘한다.
이거 확대하고 싶어서 아까 나라고 확대하는
양파 이런 거 있어?
어, 양파 있다.
거.
맞다. 양파 까야 되는구나. 아니야, 양파 좀 너무 많아.
근데 나 머리 너가 약간 눈 삐끗한 게 너무 좋은 것 같아.
5개던데? 이 정도? 썩어.
이 정도면 딱 괜찮은데? 어.
아까 그 정도 처음.
너무 너무 쬐끄만 거 아니에요?
조금만 더 찍어주라.
아니야, 이거 충분해, 충분해.
아, 이거 봐.
<gasps> 맛있겠다.
야, 버섯이랑 김치랑 비비면 어때?
좋아.
좋아.
천재야.
사실 비비고 있었지만.
아.
한 점씩 올려놨어.
얘들아, 너네 앉아. 내가 이제 구울게.
너네 뭐, 그냥 어떻게 잘라? 그냥
내가 잘라줄게. 일로 와.
어, 잘리지네.
<laughs> 뼈 자른 거야, 지금?
어. 근데 실례지만 숟가락은 없나요?
아, 네, 죄송해요.
감사합니다. 어, 막 익었는지.
오.
이까지만.
<gasps> 면치기 봐.
와, 뭐야?
뭐야.
뭔데?
연출인데 이거? <laughs> 너무 연출이 심하잖아.
뭐야, 신라면이야? 너무 잘하는데, 면치기?
어때?
오이시.
몇 짜오이씨.
우마. 이거 알아?
우마.
귀멸의 칼날에서
안 봤어.
안 봐.
렌조쿠 우마이 우마이. You know? <laughs> 대박.
거기까지만 하고 빨리 그만 와.
그만 와. 따라다란따.
열까?
조심히 열어줘. 찍고 있거든.
따라라라.
언니가 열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됐다. 야, 근데 진짜 예쁘긴 하다.
피그 파티.
오빠. 픽파.
초도 너무 귀엽다.
아, 진짜 잘 찍고 싶다.
원래 사회 이면?
<laughs> 선풍기. 빈부격차래.
빈부격차잖아. <laughs> 사회 이면 아니야. 야, 잘 나왔다.
야, 여기다.
아, 이거 왜 찍어?
눈 한 개만 나온 거 봤어?
이쪽으로 좀 꽂아줄까?
아라다란따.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할까?
근데 라이터는 없지.
아, 여기 있어.
오.
오. 야, 곰돌이.
붙었어.
됐어, 됐어, 됐어.
너무 귀여워.
우와, 야, 이쁘다.
취업 축하합니다.
저예요?
취업 축하합니다.
그다음에
돼지 축하합니다.
돼지 축하합니다.
돼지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돼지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의 다 같이 볼까? 하나, 둘, 셋.
혜주 뭐 불어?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나 근데
잠깐만, 이거 안
왜 이렇게 꾸덕해?
아, 근데
안 들어가. 안 들어가. 돼지 새끼들 아니야, 이거?
이거 뭐, 겉에는 뭘까?
겉에 크림치즈.
거실로 들으면 돼.
아까워서.
기다려. 감사합니다. 이거 뭐야? 이거 근데 뭐가 당첨인데?
그림이 두 개가 똑같고 여기가 금액이야.
아.
아니야, 아직 포기하기 일러. 너 많이 샀잖아. 너 왕 많이 샀잖아. 내 생.
아, 여기 있구나. 이거는 44.
44.
44고. 없고, 없고, 없어.
없어. <laughs> 이.
없어.
야, 조심해, 조심해.
야, 4가 있어. 아씨.
아, 찌 같아.
아, 어떻게 하나도 안 될 수가 있어? 30, 3, 3, 3, 야, 3, 3, 4, 4, 둘, 셋, 넷.
야, 왕관이다, 왕관. 진짜 많아. 이미 막 로또야.
33, 35, 38, 30.
38. 아, 수고하셨습니다.
와씨.
1등 가자 하는 것이. 7.
몇입니까?
아, 27.
27. 끝자리였구나. 2, 2, 2.
야, 아직 prize 안 봤어? 어? 어? 지금 막 과감하게 된다, 이게?
어, 대박이다.
내가 1,000원 아니야? 아니, 5억 원일 수도 있고 1,000원일 수도 있어.
5억 원이면 좋겠다.
2,000원. 야, 뽕 뽑았다, 뽕 뽑았다.
2,000원.
뽕 뽑았다. 반장, 반장.
빨리 이거 두 개로 바꿔봐. 아, 이거 하나로 바꿔.
결국 원금도 못 찾는 거잖아. 뭐 그래도 되긴 된다.
없고. 됐어, 됐어.
야, 좀, 아니, 좀만 더 해볼까?
됐어.
그래서 무난하게 2,000원?
오.
1,000원? 1,000원? 다 또 사. 돈 바꾸지 마, 이러면.
대박. 나 이거 돈으로 바꾼 사람 처음 봐. 3,000원 대박.
어.
Number is P152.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의왕 메솔레프 그라 철도박물관.
아, 저 팔 접고 있는 거 봐. 넌 할 수 있어.
오, 잘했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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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 잘했어.
오늘 서울 처음 와보신 건가요?
와봐요. 서울 좋네요. 최고예요. 서울 최고.
최고. 우와, 저 방콕 느낌이긴 하다.
아, 진짜? 한국 가봤어?
아니?
찍을까? 같이?
나? 아니, 난 안 찍어.
왜?
<laughs>
브이로그, 브이로그.
감사합니다.
약간 갑자기 오늘 약간 2kg 닮았.
감사합니다.
사장님 혹시 의자 하나만 빌릴 수 있어요?
네네.
Thank you, thank you.
네, 가방이 너무 잘 보여, 여기서. 짠할까, 그냥?
개웃기네. 짠.
솔직해서 상당히.
감자칩이랑 아이스크림.
신기하다. 근데 진짜 잘한다.
먹어보겠습니다. 약간 카사바칩 느낌이다.
어? <laughs> 왜? 왜?
아이스크림이랑 감자칩 맛인데?